안녕하세요. 오늘 사연은 경기도 부천에 사는 오십 세 강영희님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한다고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한 여자. 그리고 그녀에게 주어진 두 번째 인생. 복수와 운명, 그리고 새로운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저는 중소기업에 이십 년째 회계팀에서 근무하고 있었어요. 남편 현수와는 직장 동료로 만나서 오 년 연애 끝에 결혼했죠. 저희는 딸 둘을 낳고 여느 가정처럼 평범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곁엔 항상 절친 미선이가 있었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함께한 친구였죠. 미선이는 제가 현수를 만날 때부터 옆에서 응원해줬어요. 남편과 싸웠을 때도 시집살이가 힘들 때도 항상 제 편이었어요. 그런데 일 년 전부터 제 몸이 이상했어요. 자꾸 어지럽고 속이 메스꺼웠죠. 병원에 갔더니 뇌종양이라고 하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말했어요. 일 년, 길어야 일 년 반 정도 남으셨습니다. 머리가 하얘졌어요. 아직 젊은데 이렇게 죽는다고? 집에 와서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나 병원에서.
지금 바빠. 나중에 얘기해.
남편은 핸드폰만 보고 있었어요. 그날도 그 다음 날도 계속. 딸들에게 말하면 걱정할 것 같고 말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결국 전 미선이에게 먼저 말했어요.
뭐, 영희야, 그게 무슨 소리야?
악성 뇌종양이래. 일 년밖에 못 산대. 미선이는 울면서 저를 안아줬어요.
영희야, 괜찮아질 거야. 내가 옆에 있을게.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는 심산으로 전수술을 했습니다. 예상한 것보다 종양의 위치가 괜찮아 수술은 잘 됐고 항암 치료가 시작됐어요. 머리카락이 빠지고 몸무게가 줄어들었죠. 매일 구토와 싸우면서 약을 먹었어요. 그런데 남편의 태도가 점점 이상해졌어요. 집에 늦게 들어오고 전화도 잘 안 받았죠. 어느 날 제가 물었어요. 여보, 요즘 왜 자꾸 늦어? 무슨 일 있어?
회사 일이 많아서 그래. 당신은 몸이나 챙겨.
그렇게 말하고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저를 쳐다보지도 않더라고요. 아픈 뒤로는 저와 거의 대화도 눈도 안 마주쳤어요. 꼭 제가 전염병에 걸린 사람 같았죠. 정말 서러웠지만 제 몸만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래도 미선이가 있어서 버틸 수가 있었어요. 거의 매일 집에 와서 저를 돌봐줬죠. 엉망이 된 저희 집도 청소해주고 아직 어린 제 딸들도 미선이가 다 챙겨줬어요. 반찬도 매일 해오고 빨래도 대신해주고 아이들 숙제까지 챙겨줬죠.
영희야, 오늘 죽 끓여왔어. 이거라도 먹어야지.
미선아, 고마워. 너만 있으면 힘이 나.
뭘. 우리 사이에. 내가 끝까지 옆에 있어줄게.
그때는 정말 고마웠어요. 미선이가 없었으면 어떻게 버텼을까? 어느 날 항암 치료를 마치고 일찍 집에 왔어요. 현관문을 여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안방에서 들리는 웃음소리. 남자와 여자의 목소리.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천천히 안방 쪽으로 걸어갔죠. 그리고 봐버렸어요. 침대에 누워있는 두 사람. 제 남편 현수와 제 절친 미선이를.
오빠, 언제까지 우리 이렇게 만나야 해?
수술이 잘 되긴 했지만 항암 힘들어서 못 버텨. 암은 전이도 잘 되고 조금만 참아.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 그럼 우리 당당하게 만날 수 있잖아.
그러게. 그때까지만 참자. 보험금도 받을 수 있고.
귀를 의심했어요. 이게 꿈인가? 제가 듣고 있는 게 맞나? 손에 들고 있던 가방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쿵 소리에 두 사람이 돌아봤죠.
어, 영희야, 너 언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미선이가 당황한 표정으로 일어났어요.
영희야, 이건 오해야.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암 진단 받았을 때 보다 더 참담했습니다. 전 집을 뛰쳐나갔습니다. 그리고 울면서 계속 뛰었습니다.
영희야, 기다려봐. 내 말 좀 들어봐.
현수가 쫓아왔지만 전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순간 뒤를 돌아보니 아무도 없더군요. 정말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도로에 쌩쌩 달리는 차를 보니 뛰어들고 싶었어요. 그냥 이번 생을 끝내고 싶었습니다. 마침 트럭이 오고 있었고 뛰어들려는 순간 뒤에서 누가 절 낚아채더군요. 그분은 바로 저희 회사 사장님이셨어요.
강 차장. 아까부터 불렀는데 못 들었어요? 넋이 나갔구만. 정신 좀 차려요. 방금 죽을 뻔했어요.
전 그 자리에 주저앉아 흐느껴 울기 시작했어요. 사장님은 말없이 제 옆에 있어 주셨죠. 한참을 울고 나니 다리가 풀려 일어날 수도 없었죠. 사장님의 부축을 받고 겨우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무슨 일인지 묻는 사장님한테 전 왜 절 살리셨냐고 죽어버리고 싶다며 소리 지르며 울분을 토해냈어요. 사장님은 말없이 절 토닥여 주셨고 왠지 제 슬픔의 이유를 아는 것만 같았어요.
힘든 수술도 잘 버티고 살아났는데 목숨을 그렇게 쉽게 포기합니까? 누구 좋으라고 이런 선택을 합니까? 버티세요. 내가 회사에 강 차장 자리를 계속 남겨놓을 겁니다. 강 차장이 회사에 없으니 제대로 돌아가질 않습니다. 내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요. 내가 최대한 도와줄게요.
곧이어 현수가 절 찾으며 뛰어오더니 얘기 좀 하자고 하더군요. 무슨 얘기? 내 친구랑 바람핀 거? 아니면 내가 죽으면 보험금 타먹을 생각한 거? 나한테 할 변명이라도 있어? 내가 진짜 죽고 싶었거든. 근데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그리고 이혼은 꿈도 꾸지 마.
넌 어쩜 끝까지 이기적이냐? 너밖에 몰라. 그냥 얌전히 있다가 조용히 죽을 것이지. 너가 이혼 안 해주면 어쩔 건데? 지금 우리 집에서 너만 없으면 모두가 행복해. 얘들도 미선이만 찾아. 미선이 없으면 얘들은 누가 챙겼겠냐? 너 아파서 누워있는 동안 나랑 얘들 챙겨줄 건 미선이라고.
나만 없으면 모두가 행복하다는 말이 가슴속을 파고들었습니다. 제가 짐 덩어리가 된 것 같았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고 철저히 버려지다니. 그렇게 전 아무런 손도 써보지 못하고 이혼을 당했습니다. 아파서 아무것도 못해주는 저보다는 미선이가 아이들과 그 사람에게 더 필요한 것 같았죠. 바람을 핀 건 저들인데 아프다는 이유로 제가 꼭 죄인이 된 것 같았습니다. 외로운 항암 기간 그 시간을 버티게 한 건 사장님이었습니다. 제 사연을 듣고는 오갈데 없는 저에게 아파트도 빌려주시고 힘든 병간호도 마다하지 않고 절 살뜰히 챙겨줬습니다. 유일하게 저를 필요로 하는 사람, 저의 존재의 이유를 계속 확인시켜 주었죠. 그렇게 저희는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전 항암도 이겨냈고 전이도 없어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저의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됐죠. 사장님은 정말 다정하고 배려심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김현수와는 딴판이었죠. 제가 이 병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사장님이 옆에 있어줘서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회사로도 복직할 수 있었습니다. 다 행복했지만 딱 하나 회사에서 다시 김현수의 얼굴을 매일 본다는 사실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런데 낯익은 여자가 김현수 옆에서 같이 일하고 있었어요. 오미선. 미선이도 같이 일을 하는 거였다니. 저 둘의 얼굴을 또 볼 생각을 하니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오미선. 네가 왜 회사에 있어? 너 여기에서 일하니?
현수 씨가 취직시켜줬어. 나랑 잠시라도 떨어져 있기 싫다나 뭐라나. 넌 명줄도 길다. 아무튼 계속 얼굴 봐야 하는 사이니깐 옛 일은 이제 잊어버려.
영희 씨, 직원들이랑 인사는 잘 나눴어요? 나랑 같이 점심해요.
미선이의 시선이 사장님에게 향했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영희 오랜 친구예요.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영희 친구면 얘기를 해야겠네요. 저 영희 씨랑 진지하게 만나고 있어요.
그 순간 미선이의 얼굴이 굳어지더라고요.
네? 영희야, 너 언제부터?
그게 왜 궁금하니?
아니, 그냥 축하해.
미선이의 표정을 보니 축하한다기보다는 질투하는 것 같았죠. 제가 못 살고 있을 줄 알았는데 사장님이랑 사귄다니 부러운 모양이에요. 미선이는 항상 남들이 잘 되는 걸 싫어했거든요. 그 표정을 보니 조금 샘통이다 싶었죠. 사장님, 미선이가 어떤 사람인지 알잖아요. 근데 왜 회사에 취직시키셨어요?
사실 영희 씨한테 오래전부터 말하려고 했는데 회사 자금이 좀 이상해요. 누군가 돈을 빼돌리고 있는 것 같아요. 비밀리에 조사 중인데 유력한 사람은 영희 씨 전 남편 김현수 팀장이에요. 그걸 오미선 씨가 같이 돕고 있는 것 같아요. 정확한 증거를 찾으려고 일부러 회사에 취직시켰어요. 적은 가까이 두고 보라고 하잖아요. 영희 씨가 도와줘요. 회계팀에 다시 복귀해서 살펴봐줘요. 믿을 사람이 영희 씨밖에 없어요.
전 지난 오 년간의 기록을 빠짐없이 보기 시작했어요. 제가 아파서 회사를 떠난 사이 김현수가 팀장 자리에 앉아 돈을 이곳저곳 빼돌린 모양인데 회계장부도 하나도 맞지도 않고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찾느라 진땀을 빼고 있었죠. 그런데 김현수가 갑자기 찾아왔어요.
영희야, 너 사장이랑 연애한다며?
당신이랑 그게 무슨 상관이야?
사장 그 새끼, 박태영, 그놈 조심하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미선이가 그러는데 그 사람 허구한 날 접대 받으러 다닌대. 돈 좀 있다고 놀아나는 거 아니냐고 미선이가 걱정하더라.
지금 누가 누굴 걱정해? 바람필 때는 언제고 웬 오지랖이야?
미선이가 법인카드 영수증 관리하잖아. 매일매일 술집이래. 너 또 나 같은 쓰레기 만날까봐 그래.
너가 쓰레기인 줄은 아는구나. 허튼 소리 그만하고 꺼져줘. 현수는 돌아갔지만 그 뒤로 미선이의 문자가 왔어요. 영희야, 사장님 조심해. 소문 안 좋대. 재벌들은 원래 그래. 놀다가 버려. 내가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전 알고 있었어요. 이게 다 거짓말이라는 걸. 미선이는 제가 자기보다 잘 나가는 게 싫고 제가 행복한 게 싫은 거예요. 드디어 모든 증거를 찾았어요. 이제 김현수와 미선이의 본색을 폭로할 때가 왔어요. 그 둘은 김현수의 어머니까지 동원해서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었고 조작된 회계 서류로 지난 오 년간 십억 원이 넘는 돈을 빼돌렸죠.
고생했어요. 영희 씨. 내가 너무 어려운 부탁을 해서 힘들었죠? 아무리 그래도 전 남편인데
아니에요. 삼 년 전에 바보같이 당하고만 있었는데 이렇게라도 복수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 둘을 배임 횡령 혐의로 고소하고 콩밥 먹게 할 거예요.
단 하나 마음에 걸리는 건 두 딸들 밖에 없었어요. 둘 다 감옥에 가면 내 딸들은 어떡하나. 그 생각밖에 없었죠.
영희 씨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요. 딸들 데리고 오고 싶죠?
제가 그래도 될까요? 그럴 자격이 있을까요? 지금도 엄마를 원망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빠마저 감옥에 가게 한 게 엄마인 줄 알면. 놓고 온 딸들 생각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딸한테 말해요. 그동안에 있었던 모든 일을 이제 좀 컸으니 이해해 줄 거예요.
절대 영희 씨 원망 안 할 거예요. 그리고 데리고 와요. 나랑 같이 살면서 얘들 잘 키웁시다.
네? 지금 청혼하는 거예요?
뭘 놀래요? 나랑 결혼 안 하려고 했어요? 영희 씨 딸이면 제 딸이죠. 제 꿈이 딸바보 아빠였는데 영희 씨 덕에 소원 이뤘네요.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행복해서 기쁨의 눈물이 흘렀습니다. 다음 날 딸들이 다니는 학교 앞에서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딸들이 싫어하면 어쩌지 걱정이 돼서 긴장을 잔뜩 하고 있었죠. 저 멀리서 절 보자마자 와락 안기는 딸들을 보자 걱정이 눈 녹듯이 사라지고 왜 이제야 찾아왔을까 싶었죠. 엄마, 너무 보고 싶었어 라고 말하는 딸들에게 전 계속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라고 얘기했어요. 전 딸들에게 그동안의 일을 다 설명해줬어요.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다고 해요. 제가 이혼을 해주자마자 미선이의 태도는 백팔십 도로 바뀌었고 얘들 밥을 챙겨주기는커녕 모든 집안일을 얘들한테 떠넘기고 있었다고 해요. 그새 많이 마른 아이들을 보니 맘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엄마랑 살자. 다 끝났어. 다시는 너희들 두고 어디 안 가. 드디어 그들을 심판할 날이 왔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김현수와 오미선은 탕비실에서 커피 마시며 또 작당 모의를 하는 것 같았죠.
김현수 씨, 오미란 씨, 당신들을 배임 및 횡령 혐의로 체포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횡령이라뇨?
자세한 건 서에 가서 얘기하시죠.
경찰들은 오미선과 김현수의 컴퓨터를 뽑고 책상에 서류들도 다 챙겼어요. 경찰서 조사실에 있는 그 둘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죠. 먼저 미란의 조사가 시작되었어요. 제가 미리 준비한 증거를 경찰이 내보이더군요. 미란은 자기는 말단 사원이며 회사에 오래 다니지도 않았고 회계는 모른다고 발뺌을 했어요. 경찰은 회사 메신저로 그 둘이 나눈 대화 내역도 책상 위에 올려놨어요. 수십 장의 종이에는 미란이가 현수에게 명령하며 횡령을 지시하는 내용과 그동안의 범행 계획이 적혀 있었죠. 미란은 갑자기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리고 현수를 탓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다 김현수 그 사람 때문이에요. 처음에는 자기 와이프를 죽이고 보험금을 타먹자고 하더니 그게 제대로 안 되니깐 횡령을 하자고 한 거예요. 전 억울해요. 피해자예요.
와이프를 죽이려고 했습니까? 지금 살인교사까지 인정하는 겁니까?
미란은 아차 싶었는지 그 뒤로 입을 다물고 변호사를 불러달라고 했어요. 그 뒤 현수의 조사가 시작되었어요. 미란이가 진술한 녹취를 틀어주자 현수의 얼굴은 울그락 푸르락해졌죠.
다 오미란 그 여자가 시킨 거예요. 영희 보험금부터 시작해서 페이퍼 컴퍼니 만드는 법까지 다 오미란 그 여자 머릿속에서 나온 거라고요. 전 진짜 억울해요.
저를 배신할 때는 언제고 이제 서로를 탓하고 있는 모습에 헛웃음이 나오더군요.
그 둘이 천벌을 받기를 빌고 또 빌었습니다. 근데 막상 그 둘이 벌받고 있는 모습을 보니 씁쓸하더라고요. 제 삼십 년 친구 이십 년을 사랑한 사람의 모습이 저렇다는 게 참 안타까웠습니다. 지금이라도 그 둘의 실체를 알게 돼서 다행인 거죠. 집으로 돌아오는데 사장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태영씨.
고생 많았어요. 힘들었죠? 괜찮아요?
네, 오히려 시원해요. 태영씨가 저를 안아줬어요.
이제 항상 제가 옆에 있어줄게요. 그리고 꼭 지켜줄게요.
우리는 서로를 꼭 안았어요. 전 태영씨와 결혼해서 두 딸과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오미선과 김현수는 어떻게 됐냐고요? 그 둘은 결국 이혼했대요. 서로를 믿지 못하고 싸우기만 하다 남 탓만 하며 이혼 소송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인생은 때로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희는 운 좋게도 기회를 얻었죠. 그녀는 그 기회로 복수가 아닌 새로운 행복을 선택했습니다. 배신당한 아픔을 딛고 진짜 사랑을 찾았죠. 여러분도 지금 힘들다면 기억하세요. 인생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세요. 진짜 사랑은 배신이 아닌 신뢰에서 시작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연과 함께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